나 고수? 오, 화방이다! 오케이! 와, 스텝 병신인데, 아, 근데 일단 패시브는 트롤이에요.
Justice.
DS, DS. 잠깐만, 큰 방? 잠깐, 여러분. 쾌락 가나요? 지랄? 아, 잠깐만. 참아? 아, 여러분, 참아? 잠깐만. 어차피 폭탄, 이거는 한 개를 투자할 값어치가 있어. 근데 기억자가, 잠깐만. 아, 오케이. 전방 써야겠구만. 예. 꼭. 요거 아끼면 똥 됩니다. 예. 또 피눈물! 열. 버프 엄청 잘 됐죠? 순딜도 추가되고 배수도 30%에서 1.5로 된 20%포인트 증가된 아이템. 조합도 많습니다. 안사, 수티 안사요. 윙. 연사. 디토면, 아, 맞아. 이거 눈물 티어 데토네이터랑 완전 호궁합. 와, 돈 털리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화방으로 죽여도 돈 나오나 본데? 잠깐만, 시너지? 몽고. 뭐야, 잠깐만. 돈 왜 이렇게 나와? 어? 이게 원래 눈물 일정 간격마다 돈 눈물, 그러니까 킬 때리면 돈 뱉는 눈물 쏘는 건데, 에임 이슈. 나 나이스. 이 아이템 먹으면은 돈 거의 포기해야 돼요. 예, 이거 안 먹습니다, 일부러. 비방템이기도 하고. 자, 일단은 방보상이 안 뜨면 무조건 돈을 주고, 돈이 세 자리까지 뚫리는, 예. 특히 화방이 여러분 또 고추랑 석탄, 그 다음에 이제 뭐 등등등 시너지가 엄청 많죠. 요번에 이제 유튜브에 올라간 화방 20초 컷 영상, 아, 화방 20stack 영상, 그것도 고추 2개 먹은 거예요, 여러분들. 예. 아, 일단 뭐가 있나봐. 와, 또 이렇게 오늘 또 새로운 조합을 하나 발견했구만. 윙. 와씨, 아니 뭐야, 돈 나오는 거. 아니 개사기인데? 자, 화방에서 가장 중요한 스피드, 그리고 가자, 대깨천. 여유될 때는 대깨천 가는 게 최고지. 화방은 시너지가 존나 많네요. 예. 열.
화방 프레임마다 요 그래도 돈 판정이 생기나봐요. 근데 이게 돈 빠지는 건 1원이라서 payback이 일단은 좀 깔끔하게 되는 것 같거든? 2다! 아, 네, 화방 못 버려. 예. 지금 여러분 여기에 화방 없어지잖아요? 방 클리어 큰일 납니다. 예. 아! 아, 물론 2다도 좋긴 한데. 화방 크리티컬 되지 않나? 아이고, 열쇠 나비 한다 이거. 의안. 데미지 0.75, luck 1. PB 일단 여기 막혀있고, 예. 아, 여기 줄 것 같은데요, 무난하게. 차라리 여기 안 줬으면 좋겠다. 는 나오고요. 에이프릴이라 뭐 열쇠 무조건 나오겠지. 예. 텔? 공짜? 와우. 상점 restock 대박? 자, 설마 있나? 오! 야, 이러면 돈 존나 많이 필요해. 돈 개 넘쳐야 돼. 하이브. 당장 쓸 건 없죠? 예, 당장 쓸 건 없습니다. 근데 하이브는 뭔가 좀 안 사놓으면은 뭔가임. 근데 지금 돈이 많이 빠져나가는 상황이라서, 아, 하이브 존버는 거진 어지간하면 이득 보긴 하거든요. 오케이, 존버. 야, 더블 액티브다. 챔베른 스택도 많이 나와. 게다가 대수도 있어서, 오케이, 오케이. 오. 열쇠 2개, 소라나 luck 1. 아, 눈물 쏘면서 이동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거울세계 저거 소울 있었지. 저거는 뭐 굳이 안 먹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조 뭐였냐 이거? 원? 여기 원 있네? 이렇게 되면은 아이템 restock까지 해서 두 번 더 볼 수 있어. 두세 번. 오! 배열 중복 무시 템 3개. 에덴 Birthright 개꿀잼. S라이트 가자. 아, 다래끼랑 피맥. 예, 아쉽게도 근데 쓸 거는 다래끼밖에 없네요. 예. 뭔가 아쉬워라. 소울이랑 색돌 있네. 저거 공중으로 먹을 수 있네요. 예. <laughs> 에이플 포켓이면은 돈이 그냥 무한 아니요? 3램폭 원블랙 왕. 씨발! 아니 방금 알고 있었어. 알고 있는데 맞은 거야. 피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윙. 자, 방보상이 안 떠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Eye of Greed는 이득이야. 이미 payback은 이미 이득은 한참 봤어. 와, 이게 또 그냥 화방 Eye of Greed 순수 조합이겠죠? 이터널 태우고 안 태워지네? 나이스. 딱 한 번까지만 노려보자. 스피드 0.2. 예, 마약세 parts. 윙. 파먼. 거지다. 퍼킹 체벨. 항상 상점부터 restock. 지우개? 예. 근데 지금은 7원도 아까워. 난 7원도 아낄 거야. 아, 더블 액티브? 아! 야, 거미 주냐? 거미 주냐? 이제 엄마 손이랑 응애만 주면 되나?
어우씨. 와우. 와우. 메인 총알이 자꾸 빗나가네요. 뭐야? 두 번째 눈물 데미지 1. 다래끼랑 겹치면은 예, 50%로 바뀌죠. 파스카 샌들. 아, 야, 불어 떠 먹는 거야. 방클레 하면은 최대 연사 0.4 올라갑니다. 5번까지 적용되죠. 거지는 그냥 확률의 제물이 되거라. 일단 지랄몹을 찾아야 되거든? 여러분 또 화염방사기는 스댐입니다. 스댐. 스탯 데미지 비례. 그래서 가까이, 그러니까 스테이지마다, 그 스댐이 아니라 가까이서 때려야 딜이 더 들어가요. 아, 물론 뭐 스탯 데미지 비례도 맞는데 이제 요거 종양용? 오케이. 피눈물 종양. 예. 피종? 뭐 지우개 이쁘게 박힐 만한 애들 없나? 그쵸. 양동이전 잡아야 돼. 양동이전. 개 같은 양동이. 얘도 짜증나. 와, 뭐야? 색 다 빠졌네? 꼭. 텔. 럭. 아, 이미 날라갔네요. 예. 럭 9일 때 최대 확률 50%죠. 예. 화방 제네시스는 안 터지지? 와우. 그릿입니다. 에이플. 아, 나도 여기서 불심 나오고 싶어. 아겔에선 떴던데. 다 필요 없어. 불심 자체가 유한데 저기서 나온다? 오케이. 근데 이미 걷기를 해버렸죠? 예, 짜증나게. 이건 안 열려? 야, 운이 안 좋아서 운이 좋은 상황입니다.
지우개 쓸데가 없네. 예, 근데 뭐 아쉬운 건 없어요. 어차피 이거 딱히. 어차피 여기서 나오는 애들은 여기서만 나오기 때문에 지우개는 이제 뭐 그냥 못 써도 그냥 뭐 아쉽진 않습니다. 그냥 범용 몬스터 지우면 지우고 안 지우면 안 지우고 이런 느낌으로 써주는 거지. 아, 이거 어떻게 뭐 마지막 상점 restock 한 번 안 되나? 아, 힐 해버렸네 이미. 유괴는 20원 데스. 야, 그리고 연사도 지금 <laughs> 1.4나 돼. 피눈물인데. 얘 좀 약간 킹받긴 하는데. 게다가 후반에도 나오는 애들이죠. 허쉬 갈 거냐고요? 화방이면 원래 허쉬 가는 게 국룰이긴요. 와. 아! 아니 이구조. 아하. 13분? 구트립 안 쓰고 13분? 정작 근데 돈 쓸 데가 없네요. 꺼져. 스택이 안 빠진다? 저게 참고로 스택 들어오기 전에 방 이동하면은 화방 스택이 안 찹니다.
뻥. 화방에 쟤네 터져? 이거 은근 조합 다 돼. 진짜 터져요? 그러니까 이거 누워있었으면은 진짜 그냥, 아, 말도 안 됐지. 뭐야, 혼틈럭. 야에, 아, 이거 20 stack? Yes! 뻥. 오! 연사 20%. 예. 최대 연사입니다, 이것도. 아, 연사 0.28 깎여. 0.4 5개 먹어도 0.28이야? 와씨. 화방도 반사하네? 아, 미친놈이 내 스택. 근데 혹시 몰라도 돈 주어. 에이, 근데 설마 상점에서 멤버십이랑 restock이 같이 나오는 말도 안 되는. 팔이 있네요. 근데 이제 사실 이제 빨간 파리는 딱히 방해가 되진 않거든? 컷! 사거리는 안 따지는데, 오! 가쁜 갓! 데미지 0.5. 눈물의 고정 데미지 2에 배수가 섞입니다. 사실 유도가 메인인 데스. 예. 가자, 여러분 돈 벌러 가겠습니다. 가자! 자, 항상 상점부터 깡카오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유도 라종양! 어우, 너무 잘고? 가장 낮은 거 정해졌죠? 연사죠, 무조건. 예. 럭 1, 제네시스 확률어. 피 나오는 거예요. 예. 쓰면 안 돼. 플레임 티어 화방 되나? 아, 이거는 종양이 메인인데?
자, 화염방사기는 허시 스택이 찰 수밖에 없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잘못 잡은 거 손해 아닌가? 그러네? 솔직히 잡는 속도에는 큰 시간이 없을 텐데 우리는 중요한 그걸 못 느낍니다. 뽕! 원래 게임 하는 이유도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 뽕을 느끼는 거. 두 번째, 상대방을 빡치게 하려고. 오케이, 게이퍼, 게이퍼, 블루 게이퍼. 이게 맞아? 돈은 많은데 근데 쓸데가 없네. 저도 그런 삶 살아보고 싶네요. 돈 많은데 쓸데없는. 쥐새끼? 설 빼? 아끼라모 가자. 이회진? 꺼져 꺼져 꺼져. 그렇죠. 빼라받고 메탄 가자고? 오, 천재인데? 시간 절약 13타시. 불 꺼! 6대 맞으면 최대 연사랑 스피드 올라갑니다. 근데 살짝 맞물리는 게, 파스칼 샌들은 안 맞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아예 한 번에 쭉 당겨야겠다, 이거. 6대? 그리고 살짝 아프네. 예. 뭐 굳이 안 쓰겠습니다, 그러면. 예. 맞고 방 5개 돌다 와야 돼.
보스라 게이지도 한 번에 여러 발 차. 그리고 유도라서 이제 그리드 눈물 에임 안 세요. 그리고 약간 이게 데미지 뭐 크리티컬도 있나? 돈 이거 그 뭐냐 Eye of Greed 혹시 뭐 딜 크리티컬 있나요? 중간에 확 들어가는 게 보이는데? 이야! 지구인들아, 나에게 힘을 줘. 자, 샌드 풀렸습니다. 그렇지만 Bloody Gust가 있지. 나 연사 빨라지는 중. 야, 뭔 일이야, 씨발. 아, 이거 크리 있어? 크리 되게 높나 보네? 예. 대란 내절이고요.